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통독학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12일 토요일이고요. 저희가 사사기 뒷부분, 마지막 부분 읽습니다. 19, 20, 21장입니다. 사사기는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의 용서에 관한 말씀입니다. 불순종해서 정말 심판을 받고, 또, 하나님의 국휼하심으로 용삼을 받고 또 필요한 사사들을 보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이끌어 주셨는데요. 오늘 읽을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전쟁을 준비하고 또 이스라엘이 베냐민 자손과 또 싸우고 또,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방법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읽고 사사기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주일에 룩기를 1, 2, 3, 4장 해서 룩기 전체를 읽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드리고 오늘 또 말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복되고 은혜 가득한 좋은 주말을 또 맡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사사기 이제 마지막 부분 읽습니다. 사사기 19, 20, 21장 읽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의 아버지 타락과 아버지 그 불순종 가운데도 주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아버지 필요할 때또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돌아오고 회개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회개할 부분과 또 더욱더 하나님께 돌이켜 아버지 하나님 순종해야 될그 일들을 더욱더 밝히 알수 있도록 말씀 가운데 또 지혜와 은혜도 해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 앞에 설수 있게 은혜도 해주신 것을 감사드리오며 사랑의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사사기 마무리한 거 축하합니다. 어제 말씀 읽을 때저 나뭇가지에 나뭇 그 눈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는데요. 오늘 이제 햇살이 피어나면서 거의 녹았습니다. 땅에는 아직 좀 눈이 쌓여 있는데요. 또 지금 눈이 약간씩 흩날리다가 또 그쳤습니다. 지금 영하 3, 4도 정도인데 토론토 날씨는요. 그래도 바람이 있어서 체감 온도는 거의 마이너스 17, 18도로 좀 추운 날씨긴 합니다. 그래도 3월 1 2일에그 어, 주인일까요? 이렇게 봄 기운 속에 이렇게 춥다는 느낌은 거의 없고 또 저희가. 어, 봄이 정말 가까이 온 것이 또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삭이 어, 마지막 부분입니다. 1 9장 오늘 읽겠습니다. 어떤 레위 사람과 그의 첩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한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음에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달 동안을 지내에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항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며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5절 넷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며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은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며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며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두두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하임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며 그의 장인 곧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에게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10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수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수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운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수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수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부하러 나가리라 하고, 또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부하나 라마 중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부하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부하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밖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16절, 저녁 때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부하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기들에게 먹일 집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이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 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하는지라. 20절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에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22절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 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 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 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25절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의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늘어 엎드려서 밝기까지 거기 엎드려져 있더라. 27절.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들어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에 30절 그것을 보는 자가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하니라. 이스라엘이 전쟁 준비를 하다. 20장입니다. 사사기 20장. 이스라엘이 전쟁 준비를 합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셀바까지와 길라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요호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나민에 속한 기부아에 유수 하러 갔더니, 오절 기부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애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낸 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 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8절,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부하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취되 10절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의 10명, 100명의 100명, 1000명의 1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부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12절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 즉 이제 기부한 사람들 곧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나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부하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15절 그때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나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6,000명이요 그 외에 기부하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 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이스라엘과 베냐민 자손이 싸우다 17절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19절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20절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함에. 베냐민 자손이 기부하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만 2천 명을 땅에 엎드려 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24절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25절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땅에 엎드려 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데에이르러 울며 거기서 요호 앞에 앉아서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요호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요호 앞에 물으니라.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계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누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29절 이스라엘이 기부와 주위의 군사를 매복하니라. 30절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부하에 맞서 전열을 갖춤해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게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길 곳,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부하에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30명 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껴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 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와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와에 이르러 침매 싸움이 기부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35절 요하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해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만 5천 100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스라엘이 승리한 방법 36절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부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며 복병이 급히 나와 기부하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구노를 삼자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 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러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40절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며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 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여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애워싸고 기브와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려진 자가 만 8천명이니 다 용사더라 45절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5천명을 이삭줍듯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도음에 이르러 또 2천명을 죽였으니 이날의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려진 것이 모두 2만 오천명이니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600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린몬바위에 이르러 거기에 넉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불 살랐더라. 아멘. 21장 마지막 장입니다. 사사기 마지막 장입니다. 21장 베냐민 자손의 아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데엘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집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 일어나 거기에 한 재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5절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온 집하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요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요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오 우리가 전에 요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8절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요호와께 이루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라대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개수할 때에 야베스 길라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습니다. 10절 회중이 큰 용사만 2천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라 주민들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아베스 길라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내려오니, 이곳은 가난한 땅이더라. 13절 온 해중이 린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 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랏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15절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놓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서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16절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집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으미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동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20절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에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집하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마지막 절입니다 사사기 21장 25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네 이렇게 오늘 저 21장까지 사사기 잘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그또 법대로 심판하시고 또 주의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끝까지또 사랑해 주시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계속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힘과 지혜로 또 말씀 안에 어그 순종하는 훈련, 순종하면서 하나님 예비한 복을 받는 그런 주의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복된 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 거룩한 주의를 또 은혜 안에 잘 맞으시길 기도합니다. 저희, 음, 여기 북미 지역, 저희 토론토도 포함되는데, 내일부터 이제 썸머타임 시작이에요. 그래서 잘때 저희가 한 시간을 앞으로 당겨가지고 아침을 이제 좀더한 시간 일찍 맞게 됩니다. 예, 저희 그 일광절약제도가 좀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것이 저도 이제 익숙해져서 참 좋습니다. 내일 모두 또 시간 한 시간 당겨서, 음, 썸머타임 시작하는 시간에 잘 맞춰서 또 예배 시간에 저희 모든 은혜 안에 또 예배 잘 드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 내일은 루키 1, 2, 3, 4장 루키가 4장까지 있는데요. 내일 읽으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와샬롬.